다단계한테 많이 피해받았죠? 다단계 피해받은 사람 다 이리 오너라 대미 시작한 겁니다. 우리 다단계에서 욕 많이 왔어요. 구억 줄게 얼마 줄게 판권 넘겨라. 안 했습니다. 이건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리고 십자가가 맨 처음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듣드니까 알게 됐죠. 이게 길어졌지만 이게 왜냐면 이런 집회를 좀 안 했어요. 굉장히 저도 이게 흔들흔들 했으니까. 제가 흔들거린 게 아니라 우리 모든 게 흔들흔들 했기 때문에 하나님 이제 이제 마음껏 얘기해라 그래서 지금 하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이 아니다 그러면 제 입을 딱 보게 어디는 목사님 파세요. 예체 여기는 안 팝니다. 하나님 팔지만 돈 미리 딱 주고 여기는 하지 마. 그러니까 저를 함부로 하는 데는 절대 못 가게 합니다. 저요 우리 교회요 들어온 헌금으로 교회 운영 충분히 돼요. 근데 하나님이 나는 선교 우리 주의 종들이 아파. 제가 배고파 받고 제가 이천만 원 때문에 법정에 섰기 때문에 제가 우리 부모님들한테 얘기하고 재벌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그 돈 다 받을 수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 입을 깍 다물게 하고 겪게 했어요. 그래서 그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주의 종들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고 영혼들의 아픔이 저의 아픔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감동하는 대로 주스가 들어간 거는 목소리가 이상하거나 제가 하늘나라 제가 세상에서는 돌팔인데 하늘나라 의사로 하나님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오늘 제품 이렇게 주고 이렇게 들어가는 교통비도 하나님이 주라는 대로만 제가 딱 이렇게 화면으로 보여주니까 어, 모 목사님도 그랬지만 저는 교회 이름까지 져주고 여기 해주고 저분 돈 들고 온 거예요. 돈 주면 할게 하나님. 돈을 들고 난 안, 안 갖다 줄 줄 알았어 하나님 진짜. 에이, 그럴 줄 알았으면 건물 하나 사주면 한다 그랬고 지금도 내가 그 돈 들고 갔어. 어? 아파트 세 채 하늘에 올리고. 근데 맨날 쓰는 건 주니까 신나지. 이게 거부더라고.
네.
묶어있는 거 갖고 있으면 뭐해 우리 재벌 친구들.
아멘, 아멘.
전 택시 일부러 한 달이면 택시 엄청 탑니다. 왜 타는지 아세요? 운전하면서도 전도하느라고. 할렐루야.
네.
자, 우리 이 번 유수영 기다리고 기다리던 오늘 좀 감기를 앓고 있고 우리 우리 유수영 교사가 오늘 컨디션이 제일 안 좋은 게 가장 사랑하는 목사가 목사님이 이 주 전에 하늘나라 가셨어요.
다섯 번 불렀다.
그래서 그 아픔도 있었고 본인도 몸이 좀 아파요. 그러니까 우리 유수영 전사님, 선교사님 올 때도 이게 방송이 굉장히 힘들거든.
어, 한절이 목사님, 한절이 목사님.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막 이게 힘들어서 감동 오면 여러분들 동영상 다 찍어서 줄 거야.
네.
감동 오면 저한테 그 유수영 선교사 성경금 주세요 하고 저 주면 제가 안 떼어먹고 저 계좌번호 알려드릴게요. 그걸 이렇게 이렇게 보내셔요.
아멘.
자, 유수영 선교사 나오세요.
아멘.
방송은 제일 잘 찍습니다.
아멘.
제가 억세풀 우거지고 동영상 멋있죠? 우리 유수영 선교사가 찍어준 거예요. 할렐루야.
네.
아직 결혼은 못했습니다. 믿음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
자, 준비하는 동안 어, 그러니까 이승우 선교사님들 우리가 제가 이제 아까 놓쳤는데 제가 얼마 전인가 미국의 어떤 씨씨엔 가수가 찬양을 부르는데 아버지한테 핍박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찬양을 듣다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암에 걸려서 죽어가면서 아들아, 보험 들어오는 게 있단다. 너는 노래만 부르면서 살거는데 제가 막 울었어요. 나도 노래만 부르면서 살게 해주세요. 찬양만 하고 그냥 막 하나님이 나한테 하는 것처럼 막 울었어. 작년 시월인가 십일월에 카스, 카카스토리에 올려놨어요. 우리 성도들한테는 그런 감동이 오면 여기다 올리잖아. 우리 전사가 알지, 그지? 그때부터 기적이 일어난 것 같아. 그리고 오늘도 아버지 동유로 찬양 부르는데 난 그냥 가기 싫어. 목사님의 은혜로운 찬양을 하세요. 그러니까 거기에 뿅 가가지고 찬양 전도. 할렐루야. 네. 야, 이세영 선교사님 준비가 됐습니다.